안녕하세요. 블록체인 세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죠의크립토입니다. 오늘은 2024년 2월 8일의 세 가지 주요 블록체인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뉴스, 글래스노드 설립자 달러 하락에 암호화폐 상승장 온다. 온체인 분석 플랫폼 글래스노드의 설립자 얀 알레만은 달러 지수의 하락과 이로 인한 위험자산의 상승을 예고했습니다. 달러가 엘리엇 파동의 두 번째 파동을 마치고 하락할 것이라고 분석하며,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두 번째 뉴스, 하원 의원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 곧 의회 통과. 맥신 워터스 미국 민주당 하원 의원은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의 의회 통과가 가까워졌다고 발표했습니다. 민주당과 공화당이 오랜 논쟁 끝에 합의에 가까워졌으며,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스테이블 코인의 관리 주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세 번째 뉴스, 미 기업 실적 호조에 암호화폐 시장도 신바람. 미국 주요 기업들의 4분기 실적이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면서 미국 증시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비트코인은 25일 만에 6천만 원 선을 탈환했으며 알트코인도 상승했습니다. 이는 경기 침체 우려 속에서도 기업들의 호실적이 위험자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2024년 2월 8일의 블록체인 관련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.